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멕스 거래소 영상입니다. 주멕스에서 인플루언서 콘테스트가 열려 상금이 꽤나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총 규모는 칠십이만 달러로 한화로는 약 팔억 육천이며 김프와 환율까지 하면 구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상금풀의 경우에는 일 등은 삼십만 달러이고 이 등은 이십만 달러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상금이 정해집니다. 주멕스 거래소 자체가 그렇게 큰 거래소가 아니기 때문에 순위권에 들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고 해서 저는 순위권에 들고 순위권에 들게 도와주신 분들과 상금을 엔빵하는 건 어떻겠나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목표 수치는 랭킹 사에서 십 위권이며 신규 회원 목표 숫자는 이백 명이고 순위권에 들었을 때 상금액은 오만 달러입니다. 한화로는 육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상금을 받아서 참여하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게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십 위 안에 순위를 들게 된다면 텔레그램 등을 통해 참여하신 분들과 자리를 마련하고 상금의 분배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조율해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상금을 배분하겠습니다. 순위권의 평가 방식입니다. 첫째로 대회 페이지의 좋아요 누적수입니다. 지금 가입하시는 분들이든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매우 고맙겠습니다. 둘째로 주멕스 홍보물 조회수입니다. 저는 위 영상을 홍보물로 제출할 생각인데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좋겠죠? 많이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썸네일 부분이나 제목은 수정이 가능하니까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또는 메일 보내주시면 최대한 반영하겠습니다. 제가 직업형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 이런 걸 잘하지는 못합니다. 전문가분이 계신다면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셋째로 파트너링크 가입 후 첫 입금자 수입니다. 위에 일, 이 번 항목에 비해서 평가 비중이 꽤나 높은데 신규 가입자 유치의 홍보 목적과 부합합니다. 많은 가입자분들이 저를 통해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파트너 가입 시 받을 수 있는 혜택 부분과 증정금을 받게 되면 이를 현금으로 만드는 방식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한 적이 꽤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란에 증정금을 현찰화하는 전략들에 대해 링크를 공유하겠습니다. 파트너 가입 후 첫 입금자 수는 오월 일일부터 계산되니 오월 일일 이후에 파트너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은 첫 입금을 실행하실 때 자동적으로 저에게 점수가 부여될 것 같습니다. 넷째로 회원의 총 거래량입니다. 이 부분은 타 거래소에서 트레이딩을 주로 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 때 가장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회 기간이 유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유월 중순까지는 선물 거래에 있어서 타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부분들을 주멕스 거래소를 통해 거래를 하신다면 차후에 상금을 받게 되었을 때 상금을 공정하게 분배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주멕스의 파트너로서 회원분들의 유아이 등을 조회하면 거래량 등을 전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금을 받게 되면 당연하게도 거래량 순위에 따라 상금을 차등으로 분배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우선적으로 순위에 올랐을 때의 가정이고, 둘째로 텔레그램에서 회원분들과 서로 의견을 조율해서 제 생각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동일하게 분배하는 게 맞다는 의견으로 통일된다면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거래량 많은 분들이 양보해 주실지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실지는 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요. 신규 가입자뿐만 아니라 오월 일일 이후에 저를 통해 가입하신 회원분들도 거래량 부분에서는 참여가 가능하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회수를 올리는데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 일일 이후 가입하신 회원분들도 전부 거래량 기준으로 상금 분배 방식에 포함하겠습니다. 현재 오월 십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니까 자정까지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고 프로모션에 참여하기 버튼을 우선 클릭하시고 첫 입금을 진행하시면 입금액에 따라 최대 육백 달러의 증정금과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백 달러면 한화로는 칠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먼저 설명드렸던 저번 영상에 자세하게 증정금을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꿀통을 먹으실 수 있습니다. 쿠폰의 경우에는 오월 십팔일 이내에 다섯 번 이상 거래하기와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고 구글 폼을 작성하시면 받으시는 증정금에 비례해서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쿠폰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당장 내일인 오월 십칠일부터 주멕스의 트레이딩 대회가 개최됩니다. 저번 대회는 참여자가 많지 않아서 조금만 노력하면 대다수가 상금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이번 대회는 인플루언서 콘테스트와 겹쳐서 많은 인원이 참여할지 아니면 저번과 비슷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번과 비슷한 인원이 참전하게 되었을 때 사백 명가량 참여하게 된다면 오십 등 안에만 들면 상금을 받으실 수 있으니 트레이딩을 하든 안 하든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 참여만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증정금을 현금으로 바꾸는 전략들을 사용하시다가 운이 좋으면 또 순위권에도 들 수 있으니까요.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프로모션 진행 순서에 대해서 실전 에이 투 지 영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입금 이벤트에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첫 입금은 이천 달러를 첫 입금하였을 때 사백 달러의 증정금과 이백 달러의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증정금은 수수료와 손실금으로 우선 사용됩니다. 쿠폰은 수수료로 녹일 수 있습니다. 핵심 사항은 입금하기 전에 첫째로 참여하기 버튼부터 누르시고요. 둘째로 휴대폰 인증하기입니다. 셋째로 한번 입금했다가 출금하면 증정금이 전부 날아갑니다. 이 부분은 주의하셔서 증정금을 현찰로 다 뽑아먹기 전에는 출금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넷째로 증정금 수령 후 이십일 일 내로 거래 이력이 없으면 자동 소멸됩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 파트너 프로모션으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파트너 링크로 가입 시에는 위에 설명드린 프로모션에 참여하는 거 이외에 거래 진행 시 수수료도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 달러 입금으로 육백 달러 증정금과 쿠폰을 받을 수 있는데 이천 달러면 한화로는 대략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김프와 환율을 고려하여 넉넉하게 삼백만 원을 보내보겠습니다. 이는 엑스알피보다 유에스디티로 보내는 게 유리한데 첫 입금만 해당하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다이렉트로 보낼 수는 없습니다. 업비트와 트래블룰 협의가 되지 않아 백만 원 이하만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으니까 아래 백육십 엑스알피나 팔백 엑스알피로 증정금과 쿠폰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업비트에서 다이렉트로 왔다가 다시 증정금을 다 뽑아먹는다면 업비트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겠지만 이천 유에스디티는 한방에 올 수 없습니다. 저는 오케이엑스 거래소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와 트래블룰 협의가 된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에프티엑스, 바이낸스 어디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케이와이씨 본인 인증이 완료된 거래소라면 백만 원 이상, 일억 이상도 한방에 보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순서를 글로 먼저 설명드리면 업비트에서 리플을 삼백만 원어치 구입하고요. 오케이엑스로 전송합니다. 오케이엑스에서 엑스알피를 유에스디티로 변환해서 주멕스로 첫 입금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완료입니다. 다시 한번 중요사항을 말씀드리면 주멕스에 회원가입을 하신 이후 첫 입금의 경우 참여하기 버튼을 먼저 클릭하시고 입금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체하는 부분과 증정금을 현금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실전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리플을 삼백만 원어치 구입하겠습니다.
입출금 메뉴에서 엑스알피의 출금을 클릭합니다. 수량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릅니다. 거래소 선택 중에서 케이와이씨 본인 확인이 완료된 거래소를 선택합니다. 저는 오케이엑스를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리플 입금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Destination 태그는 필수이니까 꼭 입력하겠습니다. 티알엑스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destination 태그는 없습니다. 출금을 진행합니다. 혹시 케이와이씨 본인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이천 달러를 만들고 싶다 하시면 해외 거래소 어느 거래소든 상관없으니까 구십만 원씩 세 번 정도 이체하시면 됩니다. 몇 분 기다리시면 오케이엑스에 엑스알피가 도착합니다. 빠르게 변환하시려면 Convert 버튼을 눌러 엑스알피를 유에스디티로 변환을 합니다. 베이직 트레이딩 현물 거래에서 엑스알피 유에스디티에서 엑스알피를 유에스디티에 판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러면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달러가 생겼을 겁니다. 이제 주멕스 거래소에 첫 입금 참여 버튼을 누르셨다면 입금 메뉴에서 유에스디티의 입금 주소를 확인합니다. 가능하면 티알씨 이십 체인이 수수료도 싸고 속도도 빠르니까 티알씨 이십 체인의 주소를 확인합니다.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유에스디티의 출금을 클릭합니다. 유에스디티를 클릭하시고요. 체인은 티알씨 이십 체인을 선택합니다. 저는 주멕스의 유에스디티 입금 주소를 등록했는데 등록을 진행해 주시고요. 출금 수량과 주멕스의 유에스디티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고 출금을 진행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첫 입금의 경우에는 참여하기 버튼을 먼저 누르시길 바랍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주멕스의 달러가 도착합니다. 첫 입금이시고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셨다면 매주 목요일 아홉 시까지 입금하신 분의 증정금은 금주 금요일 열 시 전 지급되며 혜택 지급 전 출금 시 증정금 수령은 불가하다고 합니다. 이대로 금요일 증정금을 받을 때까지 존버를 타실 수도 있고 최소 거래량으로 다섯 번 이상 거래를 하시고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입장하시고 구글 폼을 작성하셔서 쿠폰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쿠폰도 증정금의 오십 퍼센트나 되니까 증정금과 쿠폰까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래는 뭐 최소 수량으로 적당하게 비트코인 샀다 팔았다 몇 번 하면 되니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실 동안 인플루언서 콘테스트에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하루코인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신다면 매우 고맙겠습니다. 이제 하단은 증정금을 받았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증정금은 손실금과 수수료로 녹일 수 있고 쿠폰은 수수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트레이딩 대회도 참여하시고 인플루언서 대회에서 제가 상위권의 입상을 목표로 함께 달려가실 트레이더분들은 편하신 대로 원래 하시던 대로 트레이딩을 하시면서 증정금과 쿠폰을 바로바로 녹이실 수 있으니까 따로 설명드릴 부분은 없이 달달하게 먹으실 수 있고요. 트레이딩을 잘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해낸 전략은 현재까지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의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롱 숏 일 대일 양빵매매 전략입니다. 롱 숏 일 대일 양빵매매 전략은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포지션을 양빵으로 잡는 겁니다. 비티씨 기준으로 레버리지를 다섯 배 정도로 활용해서 이천 유에스디티를 기준으로 롱에 천 달러, 숏에 천 달러로 포지션을 오픈한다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한쪽은 반드시 수익을 볼 것이고 한쪽은 반드시 손실을 볼 것입니다. 이때 동시에 포지션을 오픈한 것처럼 동시에 포지션을 클로징한다면 손실 본 쪽은 증정금으로 땜빵을 칠 수 있고 수익 본 쪽은 오롯이 내가 번 현금이 됩니다. 이를 증정금과 쿠폰으로 지급된 금액을 다 사용할 때까지 진행하셔서 증정금을 다 빨아먹으시면 됩니다. 직접 실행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세컨폰으로 가입을 진행했고 증정금을 받지 않았지만 테스트로 직접 실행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lippage로 일 호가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저는 방금 보여드린 대로 업비트에서부터 출금을 진행하여 이천 달러를 보냈기 때문에 수량의 절반을 롱에 오픈하고 수량의 절반을 숏에 오픈하겠습니다.
방금처럼 반반치기를 진행하였을 때 한쪽은 무조건 수익이고 한쪽은 반드시 손실일 겁니다. 증정금과 쿠폰을 받았다고 가정한다면 수수료도 쿠폰에서 까일 테고 수익 본 건 내 현찰이 되고 손실은 증정금으로 땜빵 칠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냐면 증정금을 다 사용할 때까지입니다. 둘째로 꼬리잡기 매매 전략입니다. 이는 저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하였기 때문에 지난 영상의 링크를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두겠습니다. 꼬리잡기 매매 전략은 승률이 약 오 할 이상 되기 때문에 위와 같은 증정금을 빨아먹으려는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인 매매 전략이라 판단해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저번 유튜브 영상에 내용을 전부 담았기 때문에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한 번 정도는 전략을 찾아보시고 나와 맞는 전략이라면 실행하셔도 좋습니다. 셋째로 도박입니다. 저는 사실 주식 트레이딩이나 코인 트레이딩이 전부 합법적인 도박이라고 국가가 나에게 허락해준 도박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도박을 대하는 마인드 자체가 승률이 높은 자리에서 베팅을 하냐, 승률이 낮음에도 베팅을 하냐, 승률 자체를 계산도 안 해보고 무작정 베팅을 하냐에 그 차이점이 있다고만 생각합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건 공짜로 얻은 증정금이기 때문에 증정금이 허락하는 한은 도박적인 마인드로 접근을 해도 나쁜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설명해서 이천 달러이기 때문에 레버리지 다섯 배를 사용하게 되면 베팅 금액은 만 달러입니다. 증정금은 사백 달러입니다. 만 달러를 비트코인이 오르든 떨어지든 한쪽에 그냥 무지성 베팅을 합니다. 수익과 손실 비율을 일 퍼센트로 잡게 되면 내가 맞추면 백 달러를 벌고 틀리면 백 달러를 잃는 겁니다. 연속으로 네 번 틀릴 때는 그냥 증정금 사백 달러를 다 날렸기 때문에 원 자금은 출금을 통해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낮은 편이니까 김프나 몇 푼 먹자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네 번을 연속으로 틀릴 수도 있지만 연속으로 네 번을 맞춰서 사백 달러를 벌 수도 있습니다. 이때도 그냥 무지성으로 반복합니다. 언제까지냐면 증정금이 사백 달러니까 이를 소진할 때까지입니다. 반반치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확률은 사백 달러를 벌면 정상적이고 운이 지지리도 없으면 영 달러를 벌 테고 운이 좋다면 팔백 달러까지도 벌 수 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내 돈 손실은 영 원이니까 이게 그렇게 나쁜 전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함께 노력해서 인플루언서 콘테스트에서 제가 입상하게 된다면, 제가 원하는 목표치인 십 위권 안에 안착하게 된다면 다같이 모여서 단톡방과 같은 역할을 하는 텔레그램에 대한 입장 및 상금 분배에 대해 서로 의논을 나눠야 하기 때문에 제가 말을 많이 더듬어도 어쩔 수 없이 실시간 비밀번호 방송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부디 입상해서 서로에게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크게 차지하니까 저도 그동안 바이비트나 맥스씨, 페어데스크에서 거래를 하던 선물 거래를 일정 부분 주멕스로 가져오겠습니다. 오월달 첫입금 payback 이벤트는 오월 십팔일까지 있지만 이후에 또 비슷한 이벤트가 나올 여지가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콘테스트는 유월 십오일까지이니까 이럴 경우에는 유튜브 커뮤니티에 새롭게 올라오는 payback 공지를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